조금 유행이 지났지만 꼭 만들어보고 싶어서 <laughs> 가지고 온. 안녕하세요, 스포와이드의 윤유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박수 좀 쳐주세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요리를 소개할 건데요. 지금 너무 조촐하죠? 띠용 띠용 끝! 딱 보고서 아, 얘네 이거 만드는구나 라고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네, 맞습니다. 그거 맞아요. 지금 띠용 이거 뭐죠?
설탕이요.
맞아, 이거 설탕이에요. 설탕. 제가 달달한 거 좋아한다고 했죠?
근데 저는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.
이거 뭐죠? <laughs> 이거 뭘까요, 여러분?
커피가루요.
맞아요. 이거 카누예요. 카누 커피 가루만 가지고 온 건데요. 조금 유행이 지났지만 꼭 만들어보고 싶어서 <laughs> 가지고 온 달고나 커피입니다. 저는 이거 한 4,000번 저어야 된다, 뭐 몇천 번 저어야 된다라는 그런 소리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오늘 세보려고요. 예상 내기 한번 할까요?
내기요?
뒤처리, 뒤청소하기. <laughs> 몇 번? 하나, 둘, 셋.
1000번 가겠어요.
뭔가 아까 내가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. 그럼 저는 1100번 한번 해볼게요.
쫄리면 돼지시던.
이 젓는 것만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설탕 2숟갈 넣어주시면 되고, 마찬가지로 커피가루도 2숟갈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, 그리고 뜨거운 물도 딱 2숟갈 정도 넣어서 열심히 shake it shake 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커피 다 넣고, 설탕 다 넣고, 그쵸?
넣어주세요.
그리고 커피도, 어머, 한 숟갈, 두 숟갈. 근데 냄새가 벌써 달고나 냄새가 난다? 맡아봐, 맡아봐.
말도 안 돼. 어?
그쵸, 그쵸, 그쵸?
어, 그러네?
진짜 이것만으로 이미 달고나 걸쭉해.
걸쭉해.
느낌 되게 이상해. 이미 몇 번 섞었는지 모르겠는데? 대충, 아, 못 세겠다 이거 우리. <laughs>
편집자님이.
얘 그러면 안 됐어.
편집자님이.
속이 후련했냐?
아니 나 다 된 것 같은데? 아니 이거 봐봐요. 이거 봐봐요. 보이세요? 근데 이거 우리 한 명 1인분은 나올까? 아, 팔이 아파서 그만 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 완성이 됐어요. 이거 봐요. 보이죠?
오, 오.
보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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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한번 우유에다가 올려서 얼마나 맛있는지. 우유는 느낌있게 한 요 정도? 제가 한번 <laughs> 이 찌끔밖에 안 되는 거지만 이 우유 위에다 한번 부어볼게요. 과연 뜰 것인가? 헐, 대박! 뭐야?
대박. 가라앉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헉, 대박.
아, 우와, 떴어, 떴어, 떴어. 대박.
대박.
이거 그냥 그대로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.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네네.
섞어야 돼. <laughs> 우유 따로, 얘 따로 놀기 때문에 섞어야 돼요. 이거 한번 섞어볼게요. 맛있네. 어떤 맛이냐면요. 그 커피 우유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된 그것보다 조금 더 달고 더 맛있어요. 그래도 저는 <laughs> 맥주가 더 좋네요. 이게 진심으로 우러날 캬가 이게 안 나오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다들 지치시고 힘드시잖아요. 집에만 있는 게 많이 힘들기도 하고 또 밖에 꽃도 피고 지금 날씨 이렇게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손 깨끗이 씻고 기침 예절 잘 지키고 사회적 거리 두면서 우리 이 상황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심심할 때 이것도 한번 타드시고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5분 식당 두 번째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!
안녕.